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단원구 선부동 학세권 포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4천만원이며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입주금 추가 대출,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까지 진행해드립니다. 내부는 사이즈가 좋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주방이 있으며 방 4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4대, 냉장고, 매립등, 간접조명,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5분, 고등학교, 선부역, 대형마트, 와동공원, 산책로, 영동고속도로 가깝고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